뭐 내가 거기 솔루션을 두 가지로 나눴는데 첫 번째 솔루션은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무시하세요. 그거는 몰라도 돼. 이거는 직관적으로 푸는 게 훨씬 낫습니다. 감으로 푸는 게 조금 더 유리한 문제인데 일단 이 문제를 봐봐 얘들아. A를 읽지 않고 B만 읽은 학생이 15명이다 라는 정보가 A를 읽지 않고 동시에 교집합 B를 읽은 학생이 15명이라는 거야 얘들아. 요렇게. 그럼 얘는 의미하는 게 B 차집합 A를 했더니 15명이라는 거겠네. 근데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이거야. A랑 B를 모두 읽은 학생 수의 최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가 되는 순간을 구하래네. 그럼 일단 일반적인 그냥 A랑 B가 있는 학생 수를 우리가 판단을 해볼게요. A랑 B가 이렇게 있고, 자, 전체 집합이 33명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웬만하면 벤 다이어그램 안 그리는데 이런 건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어. 자, B 차집합 A에 속하는 원소가 지금 15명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이 15명이라는 거지. 그러면은 A랑 B를 모두 읽은 학생 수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A랑 B를 모두 읽은 학생 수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적어도 이 33명이라는 전체 집합은 최대가 돼야 되는 순간이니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랑 같아야 될 수밖에 없겠네. 누락이 되는 애가 있으면 안 되겠지. 최대가 되는 걸 물어보고 있으니 지금. 그치? 무조건 제일 많은 게 좋은 걸 거 아니야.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나머지 지금 애들을 봤더니 이거거든 얘들아. 이거. 이 부분이 어떻게 돼야 되겠니 얘들아? 이 부분이 A를 읽지 않고 B만 읽은 학생 수가 15명이라며. 그럼 이게 어떻게 돼야 되겠어? 어떻게 돼야 되겠냐? 33명이니까 이 부분이 몇 명이 돼야 돼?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A를 읽었을 때 얘네가 18명이 돼야 되겠지. 그치? 얘네가 15명이니까. 그럼 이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교집합이 최대인 순간을 구하라고 했잖아, 문제에서. 언제가 최대가 되냐면요, 그냥 이거를 다 몰아서 보면은, 자 봐봐.
A를 읽지 않고 B만 읽은 학생 수가 15명이야. 15명. 15명. 이렇게 들어가면 되지 않겠어? 15명이? 그치? 그리고 B가 뭐가 되면 되냐면은 그냥 전체를 다 먹은 거잖아. 그럼 B가 뭐가 되면 되겠니, 얘들아? 33이 되면 되겠네, 원소의 개수가. 여기가. 그치? 그럼 얘가 33이니까 여기는 몇 명 들어가면 되겠어? 18명 들어가면 되겠지, 그냥. 그래서 최대인 순간이 언제냐면요, 그냥 전체 집합이 B집합이랑 같아지고 A가 B에 이렇게 부분 집합으로 속하는 경우가 최대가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교집합의 최대 개수를 보통 물어보잖아. 이러면은 그냥 상황 자체를 A와 B 둘 중 하나가 무조건 부분 집합이 되겠구나. 그냥 A랑 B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A가 B에 속하거나 또는 B가 A에 속하거나. 그런데 B가 A에 속할 수는 없어. 왜 그럴까? 상황 자체가 A를 읽지 않고 B만 읽은 학생 수가 15명이라고 했으니 이게 바뀌어버리면은 숫자가 안 맞아버려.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래서 일단은 교집합이 최대가 되는 순간은 두 개 중에 하나가 부분집합이 돼갖고 완벽하게 교집합이 그냥 그 집합 자체로 교집합이 돼버리는 경우로 생각을 해버리라고, 문제를 풀 때. 교집합의 최대값을 물어본다면은 그게 가장 유력한 상황이 될 거야, 문제를 풀 때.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우리 거기 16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16번.